이게 굴림 사구석으로 만든 건데요. 원래 이렇게 수반 보호대예요. 여기는 지금 실리콘으로, 밖에는 이렇게 실리콘으로 해도 됩니다. 이 안에 관이 있고요. 요거를 이제 저희가 까만 돌로 만들어 올 거예요. 밖에 있는 화분이 이쁘지요. 이렇게 해서 틀어볼까요? 이렇게 하고 물이 들어가고, 사실 요 안에 관이 있으니까 어우, 이쁘지 않습니까? 다이가. 요게 송이자갈의 특징입니다. 송이자갈 물에 뜰 정도로 요런 데다가 송이자갈을 요렇게 놓는 거거든요. <laughs> 회원님, 요즘은 영상을 찍으려면 자꾸 비가 옵니다. 근데 좋지 않습니까? 비 오니까. 요즘은 비 오는 게 차라리 좋습니다. 어린애 같고. 그리고 창고 안에서 찍으면 카메라가 성능이 좋아서 그런지 너무 막 이상하게 나옵니다. 얼굴도 그렇고. 그래서 오늘은 굴림 저희 사구석이에요. 현무암 굴림 사구석인데, 요거는 전원주택이나 정원, 타운하우스, 베란다 인테리어 등등 너무 소중한 자재예요. 요거는요, 안 쓰이는 곳이 없습니다. 사실은 실내에도 쓰이고 실외에도 쓰이고, 요즘은 베란다나 이런 데도 또 굉장히 많이 쓰여요. 특히 타운하우스는 구석구석 쓰이는 일이 많습니다. 이거 만드는 거는 우리가 뭘로 생각하시면 되냐면요, 두부 생각하시면 돼요. 집에 두부를 사오잖아요. 두부를 사각으로 이렇게 자르잖아요. 칼로. 이쪽에 또 반대로 자르고, 그거랑 똑같습니다. 두부 자르듯이 사각을 자른 다음에 드럼통에 넣어서 막 굴리는 거예요. 요게 이제 다 그렇게 만들어지는 자재입니다. 근데 현무암이다 보니까 이쁘지요. 그리고 얘가 이제 구멍들이 있다 보니까 더 빈티지하고, 이거는 정원 조경에서는 뭐 특히 셀프로 쓰기에는 너무 좋아요. 덩치가 큰 거는 장비 같은 게 들어와야 되는데 얘들은 조금씩 조금씩 쓸 수 있는 데가 너무 많습니다. 요 뒤에다가 제가 수도 손 닦는 거 있잖아요. 그 받침대로 쓴 영상도 넣어 드릴게요. 요 영상 뒤에 넣어 드릴게요. 그렇게 해서 얘는 특징이 개당 살 때는 너무 비쌉니다. 회원님, 이거 비 맞으니까 이렇게 좀 잘 봐봐. 느낌이 너무 좋습니다. 이게 비 맞으면 요런 색이 나와요. 겁내 다크 그레이지요. 비 안 맞으면 요 색입니다. 요게. 이게 비 맞았을 때, 오늘 비 오니까 차라리 너무 좋아요. 그렇게 해서 요게 현무암 굴림이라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자재 중 하나입니다. 요거는 낱장으로 사갈 때는 어쩔 수 없이 좀 비싸고요. 요 한 팔레트 보여드려봐. 회원님, 이 팔레트가 600개예요. 이 600개씩 사갈 때는 굉장히 저렴해집니다. 그러니까 앞에 집 옆에 집 같이 해서 600개 한 번에 사가시면 뭐 근 30% 이상 저렴해져요. 낱장으로 사가는 것보다. 그래서 영상을 드리고, 이게 이제 쇼핑몰로 나가지요. 쇼핑몰로 나갈 때는 한 박스에 4개씩 나갑니다. 지금 테이프는 안 갖고 왔고요. 박스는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해서 요게 박스면 여기다가 이제 4개씩 들어가요. 첫 번째 이 홀드로 해서 감아서 도장을 넣고요. 깨집니다. 그래서 이렇게 넣고 또 두 번째 이렇게 감아서 이번에는 뒤에 이렇게 해서 회원님 가면은 요 한 박스가 4개가 딱 들어가요. 지금 비 맞았습니다. 조금 이렇게 해서 이제 저희가 테이핑을 해서 요게 쇼핑몰로 4개가 하나가 들어가요. 한 세트입니다. 이 돌을 쇼핑몰로 내보낸다고 생각한 것도 참 저도 어떻게 보면 민망도 하지만 또 웃긴 생각도 한 겁니다. 이걸 쇼핑몰로 처음 내보냈어요, 저희가. 근데 또 인기가 많습니다, 생각보다. 오셔서 사면 좀 고를 수가 있지만 쇼핑몰에는 할 수가 없어요. 막 인부들이 하루에 몇십 개씩 쫙 포장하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조금 이거 호불호지 어떡합니까? 저희도 어쩔 수 없어요. 그래서 저희가 깨진 건 되도록 피하지만 예를 들어서 요거 같은 거 이렇게 귀가 깨졌잖아요. 이건 불량이 아닙니다. 어쩔 수 없이 요런 거 같이 이렇게 그냥 있는 거 만들어지다 보니까 이런 형태여서 가끔은 막 그 회원님들이 얘기도 합니다. 이거 어떻게. 근데 그러신 분들은 어쩔 수 없어요. 여기 오셔서 고르셔야 돼요. 오셔서 사가셔야 되지, 쇼핑몰로 받으면은 저희는 아주 깨지고 이런 것만 빼지 나머지는 막 다 분리할 수가 없습니다. 이걸 전문으로 분리하는 인원도 없고. 근데 이게 예를 들어서 뭐 천 얼마면 뭐 모르겠습니다. 금액을 제가 금액 얘기는 못하게 되어 있어서 그렇게 하고 요게 오늘 현무암 굴림 사구석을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. 회원 이거는 너무 많이 쓰입니다. 뭐 받침대로도 쓰이고 베란다에 화분 돌려놓는 데도 쓰이고 그 다음에 파이어 피트 같은 거 만들 때도 쓰이고 요즘은 요걸 갖고 동그랗게 싼 다음에 손 씻는 수변기, 세면기 있잖아요. 세면기 올려놓고 쓰시는 분도 또 많아졌어요. 그리고 요거를 쭉 사각으로 만들고 방수한 다음에 화분으로 쓰시는 분들도 있어요. 요 자재는 사실 제가 봐도 너무 좋습니다. 그렇게 하고 택배로는요, 다시 요게 이제 4개가 한 세트입니다. 요 들어갈 때는 다시 말씀드리면 박스 하나로 테이핑은 안 했지만 박스 하나에다가 요것도 저희가 막 개발하지 않았습니까? 가면 깨져서. 그렇게 해서 요 두 개가 한 세트가 이렇게 들어가고요. 이게 딱 맞습니다. 요거에 이렇게. 그리고 또 하나를 넣으면 이렇게 해서 4개가 이렇게요. 아이고. 요렇게 4개가 이제 한 세트로 딱 이루어집니다. 그래서 회원님이 받으셔도 깨지진 않습니다.
그러니까 제 생각에 요렇게 4개를 먼저 받아보시고 4개를 먼저 받아보시고 좋으면 나중에 600개 팔레트 단위로 하시면 돼요. 저희가 소량으로 판매해서 풀어드린 게 대부분의 그거거든요. 물건을 한번 보시고 이 물건이, 네, 물건이 나랑 맞든지 좋네, 나랑 딱 맞네 하면 그 다음부터는 팔레트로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. 요것도 이제 팔레트가 이렇게 돼 있고요. 이런 벽돌도 회원님 낱장으로 사실 때랑 하나씩 살 때랑 팔레트로 살 때랑 금액 차이가 좀 제법 많이 납니다. 요 벽돌도 그렇고. 그래서 저희가 쇼핑몰로 한두 개를 받아보고 이거 진짜 인테리어용으로 난 너무 마음에 들겠다 그러면 팔레트로 주문하시면 돼요. 오늘 비와도 그래도 꼭 굴림 사구석, 현무암 굴림 사구석을 한번 소개해 드리고 싶어서 또 영상을 담았어요. 이게 굴림 사구석으로 만든 건데요. 원래 이렇게 수반 보호대예요. 여기는 지금 실리콘으로, 밖에는 이렇게 실리콘으로 해도 됩니다. 이 안에 관이 있고요. 요거를 이제 저희가 까만 돌로 만들어 올 거예요. 밖에 있는 화분이 이쁘지요. 이렇게 해서 틀어볼까요? 이렇게 하고 물이 들어가고, 사실 요 안에 관이 있으니까 어우, 이쁘지 않습니까? 다이가. 요게 송이자갈의 특징입니다. 송이자갈 물에 뜰 정도로 요런 데다가 송이자갈을 요렇게 놓는 거거든요. 습기도 막아주고 어떤 관상용으로 너무 좋아요. 이쁘지요? 저희 자재를 갖다가 한 집이거든요. 이게 이제 수반입니다. 여기는 운이 좋으셨는데 이 청색 수반이 지금은 안 나와요. 한 15개, 20개 왔었나요? 그게 이제 너무 이뻐서. 이거는 청빛돌입니다. 이 돌은 지금은 나오기가 힘들어요. 그래서 여기에 맞는 식물은 저는 잘 몰라요. 이런 분들이 이렇게 해놓으면 그냥 하는 거고, 여기 사장님이 잘하는 집이라. 요거 이쁘지 않습니까? 요것도 그렇고 여기 수반 요렇게 돼 있습니다. 요렇게 수반이에요. 지금은 필요하면 이거 구멍을 뚫어야 되는데, 베트남에서 이쁜 거 옵니다. 둥그렇게 해서 차에 실을 수 있게 해서 이쁜 게 와요. 이제 수반이고요. 그냥 꽃을 좋아하시는 분이니까 이렇게 설명을 드립니다. 이거 이쁘지요? 이렇게 하면은 예쁩니다. 나름대로. 빈티지하고 자연스러운 게 저희 자재의 특징이니까요. 그 대부분의 또 야외 밖에는 뭘 해도 이쁩니다. 잠깐 <laughs> 밥 먹으러 왔다가 저희께 시공되어 있어서 잠깐 찍어 드립니다. 이렇게 영상으로 남길게요.
네, 소품으로 이렇게 해서 뭐 담는 거에서도 되고 예쁩니다. 요 굴림 사구석은 이렇게 만들어 놓고 파이어 피트 해도 되고요. 뭐 삽이라든지 이런 거를 시골에서 농기계 넣어도 되고, 이렇게 굴림용으로 해서 조경용으로 많이 쓰입니다. 이 가운데가 나무라고 생각하시면 나무 주위에 이렇게 둘러도 요 놈은 이쁜 자재입니다. 쓰이는 용도가 너무 많아서 이 굴림 사구석은 뭐 크게 많이 쓰인다기보다 조금씩 조금씩 쓰일 곳들이 전원주택이나 타운하우스를 운영하다 보면 굉장히 필요한 자재 중 하나입니다. 정원 타운하우스 전원주택 지으시고 정원이나 조경 같은 거 할 때 없으면 아쉬운 자재입니다. 정말로. 저희는 대부분의 그런 자재만 하지, 어떻게 보면. 회원님, 모처럼 비 오니까 기분도 상쾌해졌습니다. 비는 맞았지만. 회원님 이렇게 인사드릴게요. 항상 건강하시고 회원님 사랑합니다.